이제 우리 주일학교는 밑에 내려가서 하리보 까먹어도 돼. <laughs> 기도 덕분에 우리 캄보디아 교역자 수련회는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동남아시아 가운데 가장 사실은 못 사는 나라를 얘기하면 하나가 캄보디아고 또 하나가 라오스입니다. 하지만 그 나라도 천여 년 전에는요, 위대한 문명을 세웠던 나라지요. 우리가 바로 그 문명의 흔적이 바로 앙코르와트입니다. 근데 그 사원에 가면 그 벽면에 수많은 조각들이, 부조들이 다 새겨져 있는데요. 거기에 지옥도를 그린 게 있어요. 저도 이번에 가서 그걸 보고 왔는데요. 거기에 아내와 남편이 받는 형벌이 새겨져 있습니다. 남편한테 잘못한 아내는요, 지옥에 가서 온몸에 못이 박히는 형벌을 받는다 그래요. 반면에 아내에게 잘못한 남편은요, 지옥에 가서 온 살가죽을 벗기는 형벌을 받는다 그래요. 뭐가 더 센 것 같아요? 보니까 이게 그대로 하여튼 남편의 죄가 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께 주신 우리의 가정들을 우리 서로 사랑하고 돌아보고 하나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5월에는 어린이날 또 어버이날, 부부의 날이 들어 있습니다. 매년 돌아오지만 그래도 그 5월이 우리에게 특별한 것은 우리의 믿음이 가정으로부터 시작되었으며 또한 믿음의 전수를 통해서 이어져 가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성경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 왜 이 말을 강조하느냐? 여러분, 계명 가운데 약속이 붙어 있는 계명이 바로 부모를 공경하는 계명이라는 거예요. 십계명 가운데 어떤 계명도요, 너희들이 이것을 지키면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복주리라, 이런 구절이 없어요. 유일하게 바로 다섯 번째 계명, 5계명, 부모에게 순종하라라는 이 구절, 이 계명만이 약속이 붙어 있는 계명이라는 거예요. 내가 장수할 것이고 범사에 잘 될 것이다. 이게 부모를 공경하는 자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약속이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도 이런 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명기는 모세가 가나안 땅의 입성을 앞두고 모압 평야에서 온 백성을 모아두고 그리고 그들에게 전했던 설교입니다. 신명기라는 이 두 권 한 권의 성경이 사실은 한 편의 설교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이 모세가 이 말씀을 전했는가를 볼 수 있죠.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탈출했던 모세는 눈앞에 가나안 땅을 보면서도요, 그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모세의 사명은 거기까지였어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나안 백성을 정복하고 그 땅을 점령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책임은 여호수아에게 맡겨진 거예요. 이제 모세는 자기의 삶이 끝나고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모든 백성을 불러 모으고 그리고 그의 인생의 마지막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일까요? 신명기 이야기는요, 단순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위하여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너희들을 여기 이곳까지 인도하셨는가? 얼마나 큰 사랑과 은혜를 너희들에게 베푸셨는가? 그리고 너희들이 장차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나안 땅에 거하게 될 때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것에 대하여 가르친 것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그 말씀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은 유명한 쉐마라는 말씀이 등장해요. 쉐마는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특별히 쉐마라고 부릅니다. 이 쉐마라는 단어는요, 듣다라는 이 샤마라는 바로 히브리어의 히브리 단어의 명령형이에요. 샤마, 듣다가 쉐마가 되면 들으라라는 명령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쉐마 이스라엘 이런 뜻은 뭐냐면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들으라는 것은 그냥 들으라는 게 아니에요. 마음에 새기고 기억하고 잊지 말고 그대로 행하라, 이 말이 들으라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대체 뭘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날 현대사회는 가정의 붕괴와 해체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전과는 전혀 다른 다양한 가정의 형태들이 나타나고 있지요. 한부모 가정들도 있습니다. 또 다문화 가정들도 있지요. 이번에 가는 길에 비행기를 이렇게 탔는데 그 캄보디아 엄마, 젊은 엄마들이 아이를 데리고 탔더라고요. 근데 이게 뭔가 이렇게 좀 잘 이렇게 오고 가는 그 뭔가 도움이 필요했나 봐요. 그러니까 어떤 한 분이 옆에서 막 그 안 되는 막 영어로 막 설명을 해줬어요. 막 이건 이렇고 저렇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알아들었느냐 했더니 이 두 분이 아주 낭낭한 한국말로 잘 알아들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니까 다문화 가정이죠. 아마 한국의 남편을 이렇게 결혼하고 아마 잠깐 이제 캄보디아로 돌아가는 그런 이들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우리 다문화 가정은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돌아보면 시골로 가면요, 여러분들 다문화 가정들은 이제 우리의 삶 속에서 그냥 일상화되고 있죠. 다문화라는 말을 쓰는 것도 이제는 어색한 일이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나라의 한 백성들이, 한 민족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재혼 가정이 있습니다. 조손 가정도 있습니다. 나홀로 가정도 이제는 흔히 찾아볼 수 있는 모습이죠. 근데 가정의 모습은 달라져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바로 그것이 쉐마예요. 그것이 무엇이냐? 이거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온전히 여기시는 가정을 세우기 위하여 반드시 지켜야 될 그 첫 번째, 여러분, 그것은 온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쉐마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5절을 한번 볼까요? 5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게 쉐마예요. 쉐마가 여러분 복잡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힘을 다하여 내 몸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말씀의 핵심이요, 이것이 말씀의 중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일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이웃을 사랑하는 거. 여기다 뭘 더 붙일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에 우리는 예배합니다. 우리는 기도에 몰입합니다. 우리는 찬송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죠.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기에 구제합니다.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기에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선교사들을 보내고 선교의 후원을 벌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기에 힘들고 고통스러운 이들과 함께 그 고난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것이 교회와 성도가 하는 전부입니다. 이것 외에 여러분 다른 것은 없습니다. 그 시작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우리 제자 양육 일기가 개강을 하죠. 저는요, 제자 양육에 한 가지 목표를 딱 세웠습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제자 양육을 받는 이들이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임을 믿습니다. 그러면 모세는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너무나도 당연한 것처럼 보이는 이 쉐마를 왜 당연한 이야기로 이 쉐마를 시작할까요? 6장 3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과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쉐마는요, 이러한 복을 받은 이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순종이에요. 만약 하나님의 이러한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너희들이 절대 이것만은 잊지 말라 이거예요. 이것만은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풍족하게 되고 부유하게 되고 번성하게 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될 것을 염려했어요. 그리고 모세의 염려대로 됐죠. 우리가 성경을 사사기를 보세요. 우리 사사기를 보면 이스라엘 역사가 그러합니다. 그들이 모세의 염려처럼 살만해지고 넉넉해지고 풍성해지니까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 대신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고요. 그리고 믿음은 형식적인 종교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믿음보다 물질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가 자신이 더 옳다 여기며 살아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사기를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람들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게 사사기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구절이에요. 여러분, 그곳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그 말은 뭐냐면 잘 살았다가 아니에요. 옳게 살았다가 아니라 지 맘대로 살았다 이거예요. 자기 생각이 옳은 대로 살아가는 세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을 저버린 불신의 세상, 세상의 세상이죠. 자기 욕망대로 살고 자기 욕심대로 살고 그리고 그것이 옳다 여기며 사는 세상, 하나님을 잊어버린 세상의 모습이에요. 모세는요, 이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조하는 거죠. 들으라 이스라엘이여, 기억하며 잊지 말며 마음에 반드시 새겨놓아라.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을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너희들의 번성과 풍요로움이 오히려 너희들의 저주가 될 것이다. 이것이 쉐마의 말씀이에요. 믿음을 계속 이어나기 어려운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를 친히 본 세대들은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목회자들의 믿음은 그리 나쁘지 않죠. 최소한. 하지만 목회자의 자녀들의 믿음이 항상 좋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그들의 믿음은 좋죠. 여러분들 존경받을 만하죠. 그러나 그들의 자녀들의 믿음도 항상 그러할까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죠. 그러면 그것은요, 그 부모가 그 자녀들에게 믿음의 전수를 잘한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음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봅니까?
사실은 그런 면에서는 뭐 저도 하나님 앞에 항상 부끄럽게 생각하고 연약하게 생각해요. 친구들 가운데 자녀들이 부모의 길을 따라 목회자의 길을 가는 친구들도 있죠. 근데 뭐 물론 하나님의 길이 다 목회자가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지만 한편에 좀 아쉬움은 있어요. 왜 우리 자식들은 나도 아버지 신학교 갈 거는 얘기를 안 할까? 그들이 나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 아이들은 제대로 누리지 못했던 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물론 이제 저는 좀 뭐 미안한 마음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군목으로 생활하면서 거의 1년 내지 2년마다 계속 이사를 했으니까요. 뭐 전국 안 가본 곳이 없이 돌아 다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사실 아이들은 한 곳에서 머물러서 친구를 만나고 사귈 만한 시간도 없었어요. 초등학교를 우리 아이들이 다 4번을 전학을 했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전환을 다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렵죠. 목회자다 보니까 남의 가정, 남의 아이들, 남의 자녀들을 양육하고 가르쳤지만 사실은 제 아이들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세운 데는 부족했다는 것을 제가 느끼게 돼요. 근데 저만 그럴까요? 여러분들은 안 그러실까요? 여러분, 내 믿음만큼 내 자녀들의 믿음이 따라와 주고 있을까요? 우리의 아이들은 세상의 것보다, 세상의 즐거움보다, 세상의 어떠한 부와 명예보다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나는 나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쳤으며 그들에게 무엇을 보여주었을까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끊임없이 돌아봐야 되고 그리고 돌이켜야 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의 가정은 반드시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을 물려줘야 함을 믿습니다. 자녀는요, 부모만큼 자랍니다. 자녀는 부모만큼 성장하죠. 자녀는 부모의 믿음을 보며 자신의 믿음을 배워갑니다. 자녀는요, 부모의 헌신과 섬김을 보며 자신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자녀를 속일 수 없다라는 말을 하죠. 부모는 자녀들의 거울과도 같습니다. 신기하잖아요. 어느 순간 보면 내 아이들이 나를 따라하는 거를 봐요. 부모가 매일 소파에 이렇게 누워 있으면 어느 순간 애들도 그렇게 누워 있어요. 신기하죠? 가르친 적이 없죠. 근데 아이들은 배워요. 아이들은 부모의 말도 배웁니다. 옛날 부모가 욕을 잘하고 강한 말을 하고 상스러운 말들을 잘하면요, 아이들도 금방 배웁니다. 부모는 하지 말라고 때리고 혼내지만요, 그러나 부모가 그 말을 끊지 않는 한 그 아이들은 그 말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부모의 모든 것은 아이들에게 가장 먼저 보여요. 부모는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선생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만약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면 반드시 나의 자녀도 그 믿음의 본을 따라 믿음의 자녀로 세워지게 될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나라만큼 자녀를 위해 수고하고 헌신하는 부모의 세대는 없습니다. 한국의 노년층의 복지는요, OECD 국가들 가운데 최하입니다. 우리가 OECD 국가들 가운데 무역으로 치면 세계 10위권, 10위, 어떨 때는 8위까지도 올라가죠. 세계 우리가 10번째로 잘 사는 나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노년층의 삶을 보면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60몇 위에 불과합니다. 63위? 이게 한국 노년층의 삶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자녀들 때문이에요. 자녀들을 돌아보죠. 자녀들을 먹이고 입힙니다. 여러분들, 자신은 못 먹고 못 입어도 자녀들을 먹이고 공부시키고 그 자녀들을 살게 하는 데는요, 그들을 아까워하지 않는 것이 한국의 부모들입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부족하다 생각할지 몰라도요, 부모 입장에서는요, 힘을 다하여 자녀들을 섬겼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을 가르치는 일에는 실패했습니다. 믿음의 가족들조차 자녀들에게 온전한 믿음의 길을 가르치지 못했어요. 여러분, 만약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먼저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쳤는지를 돌아보셔야만 합니다. 제가 미국에서 1년 연수할 때 가장 인상 깊게 보았던 것은 미국 현지 교회 아이들의 모습이었어요. 참 그 외국의 아이들, 미국의 아이들을 보면 예의 발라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미국의 아이들이 뭐 되게 막 이렇게 애들이 활달하고 막 긍정적이니까 안 그럴 것 같은데요. 예의 발라요. 사실 우리보다 더 예의를 부모들이 가르칩니다. 특별히 그들이 예배할 때 모습은요, 제가 감동이 됐어요. 예배를 드리러 가면 여러분들 유치원 그리고 초등학교 이 어린 아이들이 거의 정장, 부모처럼 자기들의 정장을 빼입고 엄마 옆에 앞에 딱 앉아 있어요. 여러분, 그 예배 시간 동안 흔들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함께 자기 엄마 아빠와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예배에 참여합니다. 여러분, 아이들이다 보니까 간혹 여러분들 딴짓하고 흔들리고 돌아다니는 아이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때 그 부모들은요, 단호하게 아이들에게 가르칩니다. 그것이 옳지 않다, 그것이 옳은 태도가 아니라는 것을요, 엄하게 가르쳐요.
여러분, 그렇게 그 아이들이 믿음을 배워가고 세워져 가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의 미국이란 나라가 우리가 보기에는 부족하고 문제도 많고 우리가 보기에는 그게 맞나, 저게 민주주의의 본산인 나라인가라는 생각도 하게 될 때가 있지만요. 그러나 그 뿌리의 그 중심에는 아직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굳건히 세워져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요, 미국에서 수많은 교회를 통해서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생명처럼 여깁니다. 우리가 보기에는요, 우리가 예배 잘 드리는 것 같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더 온 힘을 다해요. 여러분, 그들의 예배는요, 결혼식장에 온 것 같습니다. 그들은요, 하나님 전에 올 때 자신의 최고의 옷을 끄집어 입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누구를 만날 때보다도 더 정성스럽고 더 아름답게 자신을 하나님 앞에 가꾸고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그들의 마음이에요. 어떻게 나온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안 받으시겠냐마는 최소한 그 자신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설 때 내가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장 준비된 심령으로, 그리고 가장 사모하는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리라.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온 이들이 하나님의 예배에 집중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예배에 그들의 전부를 걸지 않을까요? 그 예배를 통하여 은혜와 역사를 경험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그것이 그들이 그들의 부모에게, 그들의 자녀들에게 물려주는 믿음의 유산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의 자녀들은 어떠할까요? 우리들의 부모님들은 어떠하셨을까요? 여러분들은 온전한 믿음의 유산들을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계신가요? 혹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부모들이 행하셨던 그 귀한 섬김과 헌신들을 가볍게 우습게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니신가요? 세상 교육에는 온갖 힘을 기울이면서 자녀들의 영적인 교훈에 무관심한 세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저도 우리 주일학교가 안쓰러워요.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에요. 재정도 부족하고, 그리고 재정을 떠나서 작은 교회 교역자를 모시는 것이 이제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가 되었어요. 저희 교회 수준이나 저보다 훨씬 더 큰 교회들도 여러분들 교역자의 자리를 구하지 못해서 비어있는 교회가 한둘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일을 사실은 맡아주신 우리 김순희 권사님이나 또 우리 김주훈 집사님께 제가 얼마나 감사함과 미안함이 함께 있는지 몰라요. 그들도 주일날 와서 이곳에서 예배하고 함께 찬송하고 그렇게 예배하고 싶을 텐데 여러분들 혼자 밑에서 아이들을 챙기고 돌보는 일이 어찌 쉬운 일일까요? 그들의 헌신과 수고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수고가 없이 교회가 세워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들의 자녀의 영적인 교훈은 교회의 문제고 여러분들 주일학교의 문제고 선생님들의 문제일까요? 여러분, 이거는 개혁주의적 신앙관이 아닙니다.
위대한 종교 개혁자들은요, 자녀들의 교육의 책임을 교회에게 두지 않았습니다. 모든 자녀들의 교육의 영적 교육의 책임은 부모에게 있음을 분명하게 가르쳤습니다. 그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부모가 먼저 자녀들에게 좋은 교사가 되지 못한다면 여러분 절대 그 자녀들은요, 하나님 앞에 좋은 교사로 좋은 믿음의 사람으로 서기가 어려워요. 그러니 성도 여러분, 먼저 여러분이 만난 여러분의 하나님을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손자, 손녀들에게 가르치고 전하십시오. 그리고 그러면 반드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자자손손에게 복을 더하시고 번성케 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물려줘야 될 유산이 무엇일까요? 그게 6절과 7절이에요. 오늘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어디서 선포되고 있습니까? 교회입니까? 가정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가정에서 선포되는 거예요. 집을 들어갈 때도 말씀을 가르치고, 집을 나올 때도 말씀을 가르치고, 일어설 때도 말씀을 가르치고, 누워있을 때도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쉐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2000년 동안 그들이 나라를 잃은 백성으로 살았으면서도 그들의 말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그들의 민족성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그들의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이에요? 쉐마입니다. 2000년 동안 그들이 어디를 가든 어떤 땅에서 어떤 고통을 받든 그들은 회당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회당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그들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글을 가르친 거예요. 2000년 동안 바로 이 쉐마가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을 세운 거예요. 뭐 지금의 이스라엘이 옳다 그르다 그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민족이 세워지는데 바로 쉐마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새로운 세대들이 이어져 갑니다. 오늘 이곳에 모인 우리가 계속해서 한국교회의 중심이 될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 20년, 30년 후에 여러분들 많은 이들은요, 더 이상 우리 교회에 있지 못하겠죠. 세상을 떠나실 겁니다. 앞으로 50년이 지나면요, 우리 가운데 반수 이상은, 3분의 2는 사실은 이 땅에 남아있지 못할 겁니다. 이곳은요, 또 다른 세대들이 이 교회를 채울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 모습을 보며 안타까움을 경험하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우리의 청소년들이 하나님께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청년들이 믿음의 관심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시대가 달라지고 환경이 다르고 여건이 다르다. 교회 환경과 교회가 무엇이 부족하다. 여러분, 그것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우리가 돌아봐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부모로서 내 자녀들을 옳게 믿음으로 양육했는지, 세상의 교육에 수많은 돈을 쓰면서 여러분들 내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일에는 우리가 너무 소홀히 하지는 않았는지. 요즘은 성경학교나 주일학교에 무슨 일들을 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너무 바빠서 그래요. 옛날 같으면 모아서 교회에서 말씀도 가르치고 이것저것 했는데요. 방학이 되면 아이들은 더 바빠요. 학원을 다녀야 돼요. 뭘 배워야 돼요. 어디를 가야 돼요. 수많은 시간들이 아이들에게 묶여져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을 요즘에 부모들은 빼지를 못해요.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거를 놓치면 내 자녀가 뒤처질까 염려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빈 시간, 보여주지 못한 거, 하나님께서 그 이상의 지혜를 우리의 아이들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으세요. 그것을 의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내가 영어 조금 못한다고 해서 나의 자녀의 삶이 망가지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그 자녀가 하나님을 제대로 안다면, 그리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면 그의 삶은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 그가 장차 무엇이 된다고 한들 하나님을 모르는 의사, 판사, 검사보다 하나님을 아는 평범한 샐러리맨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요, 영원한 생명이 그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마음에 품고 기대하시고 소망하시고, 여러분, 이 땅에서 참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고 전해주는 그러한 부모로서 우리 모두가 세워지게 되기를, 그리고 그 부모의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는 자녀로서 성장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